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타로 마스터 링고입니다. 연애를 잘한다는 건 이성 간의 성애를 넘어서 어떻게 하면 타인과의 관계를 잘 조절하며 살아갈 수 있나의 문제일지도 모릅니다. 그러기 위해선 우선 나와의 사이가 좋아야겠죠. 이전에 나는 어떤 사람일까? 라는 리딩을 한 적 있는데요. 오늘은 어떤 사람이 나와 잘 맞을까? 라는 주제를 가져왔어요. 이 리딩이 여러분이 대인관계를 맺어가는데 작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세한 상담 원하는 분은 개인 타로 사주 상담 신청해주세요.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에서 링고살롱 친구 추가를 하시면 저와 일 대일 채팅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그럼 일, 이, 삼, 사, 오 다섯 장의 카드 중에서 어떤 성향의 사람이 나와 잘 맞을지 생각해 보시면서 천천히 한 장의 카드를 골라주세요. 자, 잘 고르셨나요? 일 번 리딩 들어갑니다. 아하. 황후와 여자의 생각 카드가 나왔어요. 굉장히 여성의 힘이 강한 조합이 나왔는데요. 음, 이분은 자기 일도 잘하고 사교적이고 대단히 너그러운 사람이에요. 나보다 나이가 어려도 언니, 어머니, 선배처럼 포용하는 마음이 있고요. 자신에게도 관대할 뿐더러 남에게도 정서적, 물질적으로 많이 베푸는 분입니다. 유머 감각도 좋고요. 사람을 잘 가리지도 않아요. 그리고 그림을 자세히 보시면 이분이 봉을 이렇게 하나 쥐고 있거든요. 음, 이것은 이분이 자기 인생의 주도권을 꽉 쥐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자기 주도적이고 화려하고 또 외모도 좀 튀게 치장하신 분일 수 있어요. 이분은 자아가 대단히 강하고요. 인생을 활기차게 사는 분이라서 자기 가치가 떨어진 것 같을 때 감정이 좀 많이 다운이 돼요. 평소에는 여러분에게도 너그럽고 항상 만사를 낙천적으로 보려고 해요. 그러다가 에너지가 부족할 때, 세상에 혼자 있는 것 같을 때 중심을 좀 잃습니다. 외로움을 많이 타는 분이에요. 평소에는 말도 재밌게 하고 신나게 사시는 분인데 궁지에 몰릴 때는 간혹 폭언이 나오기도 해요. 요약하면 나와 잘 맞는 사람은 음, 마음이 너그럽고 관대하면서 또 낙천적인 사람입니다. 황후 카드가 여성의 생각과 같이 나왔기 때문에 이분은 여성일 가능성이 커요. 남자여도 남자여도 음, 여성의 에너지가 훨씬 강한 분입니다.
이분 덕에 내가 웃을 일이 많고 정서적, 물리적으로도 물질적으로도 도움을 굉장히 많이 받을 거예요. 항상 세상을 즐겁게 살고자 하는 분이라서 남에게도 좋은 에너지를 줍니다. 내가 기운이 없을 때 이분이 곁에 있다면 긍정적인 자극을 많이 받을 수 있어요. 물질적인 풍요도 이렇게 중시하는 분이기 때문에 이분이 힘들 때는 돈이 없거나 건강이 나쁠 때일 거예요. 그럴 때 여러분이 이분을 응원한다면 이분은 자기 상황이 좋아질 때 분명 나에게 밥을 사거나 아니면 선물을 주는 등 물질적인 사례로 보답을 할 겁니다. 경우가 상당히 확실한 분이거든요. 내가 어려울 때도 물심양면으로 도와줄 수 있는 분입니다. 음, 그렇다고 이분에게 너무 기대지 마시고요. 이분의 긍정적인 에너지와 나의 장점이 공존할 수 있는 부분, 그것을 잘 생각하시면 친구로든 연인으로든 직장 동료, 동료로든 우호적인 관계를 유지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이 번 카드 리딩입니다. 아, 태양과 열정 카드가 나왔네요. 불의 힘이 상당히 강한 조합인데요. 활활 타오르고 있네요. 불은 음양오행인 수, 금, 화, 목, 토 다섯 가지 중에서 가장 열정적이고 화려한 원소예요. 행동 에너지가 강하고요. 마음을 잘 숨기지 않죠. 그러질, 좀, 그러질 못해요. 확실하고 화끈한 걸 추구합니다. 이분은 음, 태양 카드와 에너지로 미뤄봤을 때 앞서 일 번 카드의 황후와 비슷하게 낙천적이긴 한데요. 보다 솔직합니다. 어린아이가 옷을 하나도 입지 않았어요. 그 상태로 팔을 벌리고 있기 때문에 일 번 황후에 비해서 어린아이 같고 굉장히 순수한 기질이 강해요. 이분은 세상에 때묻지 않은 면이 있습니다. 말도 되게 직설적으로 하고요. 되게 남들에 비해서 숨기는 게 없죠. 이분이 가진 특유의 생기가 있어서 보고 있으면 막 웃음이 날 수 있어요. 요약하면 나와 잘 맞는 사람은 어린아이 같고 숨김이 없고 상당히 직설적인 성격의 소유자입니다. 이분들은 거짓말이라는 걸 잘 모르는 사람이에요. 특유의 솔직함으로 간혹 남에게 오해를 살 수 있어요. 자기 진심을 속이는 법이 없거든요. 하고픈 말을 다 합니다. 그래서 이분이 직언을 한다면 악의가 들어있을 가능성은 적으니 너무 상처받기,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
음, 이분은 의욕이 좀 넘쳐서 행동력 하나는 끝내주는데 가끔 대책 없이 돌진하는 바람에 손해를 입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곁에서 좀 제어를 해주면은 되게 고맙게 생각할 거예요. 어, 일 번 카드 조합이 내가 기댈 수 있는 사람이었다면 이 조합의 상대는 내가 귀여워할 수 있거나 혹은 서로 허물없이 지낼 수 있는 친구 같은 사이입니다. 이분은 유머 감각도 좋고, 음, 되게 순수해서 누구든 이분 앞에 서면 좀 무장해제가 돼요. 그만큼 강력하고 순수한 에너지를 가진 분이고 나에게 활력과 영감을 많이 주는 분이니까요. 참고하셔서 관계를 잘 꾸려가시면 좋겠어요. 이분은 굉장히 웃긴 사람입니다. 잘 지내면은 되게 내가 많이 웃게 될 거예요. 자, 이 번은 여기까지고요. 삼 번 리딩입니다. 삼 번, 삼 번. 아하. 두 개의 검과 웨더콕 카드가 나왔네요. 어, 이분은 겉으로 보기엔 냉철하고 지적일 수 있는데 속으로는 우유부단하고 갈피를 잘 못 잡는 분입니다. 장점이 있다면 현상 유지를 잘한다는 거겠죠. 힘든 일이 있어도 여러분에게 쉽게 기대거나 막 힘듦을 토로하는 사람은 아니에요. 그만큼 남에게 피해주는 것을 두려워하고 되게 싫어해요. 그런데 내면은 되게 많이 흔들리거든요. 음, 이분은 나와 피상적으로 지내긴 좋지만 깊게 친해지는 데는 좀 어려운 상대일 수 있어요. 이분 자체 성격이 그렇거든요. 현실 도피적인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내가 이분의 진심을 알려면 노력을 되게 많이 해야 합니다. 그래도 마음이 이렇게 저렇게 흔들리는 분이라서 얼마든지 이분이 지금 쓰고 있는 안대를 벗고 나에게 마음을 열 가능성은 있어요. 음, 요약하면 나와 잘 맞는 사람은 잘 맞는다고 <laughs> 하긴 좀 어렵지만요. 다소 우유부단하고 긴장을 잘하는 성격일 수 있어요. 하지만 이분들의 장점은 자기가 책임질 수 없는 일은 저지르지 않는다는 거예요. 겁도 많고요. 남에게 상처 주는 것도 되게 싫어하거든요. 이분들이 자기 중심이 좀 흔들리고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우유부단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분이 언제까지나 이렇게 현실 도피를 할 수는 없을 거거든요. 이분이 긴장이 풀리는 시기를 좀 노려보시면 좋겠어요. 지금은 여러분이 이분에게 해줄 수 있는 것은 좀 없다고 봐야겠고요. 이분 스스로가 좀 긴장을 풀고 자기 현실을 바라볼 용기를 내셔야 해요. 지금은 거리감을 둘 수밖에 없네요. 근데 그걸로 좀 충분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좀 지켜보시다가, 음, 이분이 좀 긴장이 풀렸다 싶을 때 한번 말을 걸어보시거나 하는 것도 좋겠죠. 네, 쉬운 분은 아닙니다.
자, 사 번 리딩입니다. 아하. 정의와 보호 카드가 나왔어요. 이분은 상당히 짤없는, 좋게 말하면 실속 있는 성격일 수 있어요. 겉은 냉정한데 그만큼 나에겐 더없이 고마운 조언자입니다. 이분은, 이분은? <laughs> 이분은 칼과 저울을 냉정한 얼굴로 들고 있는데요. 그만큼 다른 사람에게 무엇이 필요하고 부족한지 잘 결정해주는 사람이에요. 우유부단한 게 전혀 없어요. 겉보기에는 딱딱하고 로봇 같아서 공감 능력이 부족해 보일 수 있는데요. 이분이 내린 결정에 실망하는 사람은 적을 겁니다. 자, 이 보호 카드는 치유라는 의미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분의 태도나 이분이 하는 조언은 그냥 들으면 되게 냉정한데 결국에는 타인을 이롭게 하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요약하면 음, 나와 잘 맞는 사람은 겉보기는 냉정하지만 배려심이 깊은, 속이 깊은 사람이고요. 내가 어려운 일이 있거나 고민을 토로할 때 더없이 좋은 조언자일 수 있어요. 이분은 감정에 휘말리는 일과는 거리가 멉니다. 누구와도 좀 거리를 둘 수 있어요. 공명정대하고 현실적인 시각을 가진 사람이라서 어, 남들이 어떻게 해야 좋을지 명확한 조언을 내려주는 그런 사람이에요. 이분의 냉정함, 침착함 이런 것들에 처음에는 거리감이 들 수 있는데요. 알고 보면 논리로 다져진 공감 능력을 지닌 굉장한 능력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적어도 이분 말 들어서 내가 손해볼 일은 없을 거예요. 친하게 지내세요. 오 번 리딩입니다. 자, 오, 네. 검의 기사와 꿀벌 카드가 나왔네요. 음, 이분은 상당히 행동이 빠른 사람이네요. 어떻게 보면 성격도 좀 급해요. 생각도 빠르고 행동도 빠르고 항상 자기 몸을 한 곳에 두지 않네요. 항상 움직입니다. 체형도 좀 마르고 날렵할 가능성이 있어요. 집에 있는 걸 좋아하는 분은 아니거든요. 음, 이분은 늘 바쁘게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 바쁨이 과해서 결과를 빨리 보기 위해서 간혹 남에게 상처를 주거나 실수를 자초할 수는 있어요. 이분 등 뒤에 차가운 바람이 막 휘날리고 있어요. 붉은색과 푸른색이 이렇게 같이 있죠. 붉은 옷과 푸른 배경입니다. 그래서 음, 열정적이면서도 분주한 모습을 같이 하고 있죠. 격렬적이면서도 냉소적인 성향이 공존하는 분이에요. 음, 그리고 꿀벌 카드도 이분이 부지런히 삶을 개척하고 있다는 메시지를 주네요. 요약하면 이분은 어, 대담하고 직설적이고 예리한 성격 지닌 사람이에요. 그런데 남에 대한 배려심이 좀 떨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좀 상처를 받을 수 있죠. 앞만 보고 직진을 하기 때문에 과정에서 실수가 많은 사람일 수 있고요. 한 것에 비해서 소득이 적을 수 있어요. 이분의 추진력, 이성적인 면은 나에게 자극을 많이 줄 거긴 한데 성격이 급한 분이라서 이분 페이스에 내가 휘말리지 않도록 유의할 필요가 있어요. 기사라서 한창 열심히 살아가는 시기에 계신 분인데 진지함은 좀 떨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분의 행동력은 본받을 만해요. 내가 무기력할 때 나에게 냉철하고 분명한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리딩은 여기까지고요. 음, 링고의 한마디 갈게요. 타로 상담을 하다 보면 많이 느끼는 건데요. 여러분이 이루기 위해서, 뭔가를 이루기 위해서 내가 좀 과도하게 버틴다 느낄 때 이 일 내가 그렇게 버틸 가치가 있는지, 이 사람이 내가 이렇게 감정을 투자해도 될 가치 있는 사람인지 그걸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견딜 수 없을 정도로 나를 괴롭게 하는 일은 그렇게 가치 있는 일이 아닐지도 몰라요. 내가 괴롭지 않기 위해서 뭔가를 새로 채우고 새로운 사람 만나고 이러기보다도 때로는 지금 취하고 있는 관계에서 무얼 버릴 수 있는지를 먼저 보시면 좋겠어요. 내가 견딜 수 있는 범위를 잘 알아야지 효율도 오르고 결과도 만족스러울 겁니다. 자, 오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세한 상담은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링고 살롱에서 개인 타로 사주 상담 신청해 주시고요. 낮에 보셨다면 힘찬 하루를, 밤에 보셨다면 편안한 휴식 시간 보내세요. 다음에 또 뵐게요.